지난 16일 새벽에 구속이 됐습니다. 권성동. 뭐 저는 정호진의 브리핑에서 권성동 의원에 대해서 나름 그래도 꽤 많이 다뤘습니다. 왜냐? 본인이 이슈를 정말 많이 만들었죠. 제가 애칭하는 명칭이 거간꾼 권성동이었습니다. 오늘도 썸네일 제목이 거간꾼 권성동, 심부름꾼 김상민 구속이었는데요. 이게 오늘 방금 전에 정호진의 브리핑 들어가기 전에 제가 혹시 무슨 속보 없나 봤더니 한겨레에서 단독으로 나왔습니다. 구속됐습니다. 권성동. 권성동에 간 통일교 1억 원 중 절반에 왕자 표시 윤석열 몫 정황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1억의 돈이 있었는데요. 쇼핑백에 각각 5천만 원씩 두 개를 나눴고요. 비단으로 포장됐답니다. 그런데 한쪽에는요, 노리개에 임금 왕자로 자수가 놓여있는 노리개가 있었다. 그래서 지금 특검은 이게 권성동만 꿀꺽한 게 아니라 윤석열 몫으로도 윤석열에게 전달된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정황 증거를 갖고 있다라고 하고요. 구속된 윤 전 본부장의 부인인 재정국장이 이걸 또 사진을 찍어놨다라고 하네요. 아, 참 임금왕자 정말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야, 손바닥에 임금왕자 쓰는 것도 그렇거냐. 아, 통일교는 또 어떻게 살뜰하게 윤석열이 왕자 좋아한다는 거 뭐 이미 뭐 만천하가 알지만 거기다 또 임금왕자를 노리개에 자수를 새겨서 해놨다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권성동 의원 구속과 관련돼서 길게 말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불법 정치자금 지금 받은 혐의로 구속된 거고요. 이미 차고도 넘치는 증거가 있습니다. 특히 구속됐던 가장 결정타는 증거인멸입니다. 뭐 휴대폰도 바꾸고요. 거기다 윤모 본부장이랑 통화하려다가 보좌관이 실수로 택배기사한테 통화하고 이런 지금 사실은 증거인멸의 정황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특히나 저는 지금 이 부분이 가장 핵심적인데요. 지금 요 오늘 방금 말씀드린 쇼핑백 윤석열 몫으로 해당되는 노리개의 왕자 자수가 써 있었던 그것도 그렇지만 윤 전 본부장이 후보님 위해 요긴하게 써달라라고 이 돈을 전달하고 난 다음에 권성동 의원한테 문자를 보내지 않았습니까? 다시 말해 권성동의 구속은요. 권성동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권성동이 받은 돈이 권성동 혼자 꿀꺽한 것인지 아니면 이 돈이 윤석열 국민의힘 흘러갔는지인데요. 윤석열에게 흘러들어갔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쇼핑백 하나에는 노리개에 자수로 왕자 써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윤석열에게 흘러들어갔다라는 이 지금 상황이 사실로 드러난다면요. 윤석열 지금 대선 관련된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이게 사실은 엄청난 거거든요. 이건 당선 무효에 해당되는 거고요. 이 당에서 지금 국민의힘에서 윤석열을 공천한 거 아니겠습니까? 받은 국고보조금을 다 토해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저는 후보님을 요긴하게 써달라고 하는 거는 명백한 대선 불법 정치자금의 정황 증거라고 봅니다. 뭐 이거는 정황보다는 정말 증거라고 말하고 싶고요. 국민의힘으로 지금 이게 윤석열한테 흘러들어갔다라고 한다면 공천도 국민의힘 하지 않았습니까? 국민의힘도 흘러들어갈 수 있죠. 문제는 이렇게 되면요. 말씀드렸듯이 국고보조금 다 토해내야 됩니다. 국민의힘 재정적 치명타인데요. 다시 말해 이거는 국민의힘 도산할 수도 있다. 국민의힘 도산할 수 있는 그 지경까지 이르는 부분입니다. 저는 윤석열에게 대선 불법 정치자금이 흘러간 부분 특검이 저는 반드시 수사할 것이라고 보고요. 권성동의 구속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부분입니다. 특히 정호진 브리핑에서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권성동 윤핵관 중 핵관, 윤석열 죽마고우. 지금 윤석열 정권에 있어서 각종의 이권한 부분에 권성동이 안 걸쳐 있는 데가 없습니다. 심지어 제가 지난 방송 때, 좀 됐죠. 방송 때도 말씀드렸고 오늘도 나오는 얘기입니다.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과 관련돼서 당시에 쌍방울과 같은 회사라고 볼 수 있는 그 회사 명칭 까먹고 배상윤 회장 지금 외국에 있는데 들어와서 이재명에 대한 불리한 증언을 해라. 그러면 너 죄 봐주겠다. 이런 지금 회유했던 정황. 그러면서 여기 이루어지면 나 40억 줘. 이 녹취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자, 저는 이제 그런 측면에 있어서 지금 권성동 같은 경우는 오선의 의원, 더군다나 검사 출신이지만 윤석열 정권 후위를 위해서는요, 불법도 마다하지 않았던 당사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통일교의 검은 돈이 윤석열 등 어떻게 흘러갔는지 확인하고 수사해서 밝혀내는 거는 지극히 당연한 거라고 보고요. 특히나 국민의힘 차떼기 학습 여러분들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 국민의힘 전신정당에서 이 대선 불법 정치자금 차떼기라는 기상천외한 방법을까지 동원하면서 불법 대선 자금을 수수했던 그 희대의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중에 천막당사까지 가고 그랬었죠. 저는 제2의 차떼기 사건이라고 보여집니다. 특히나 당시에는 기상천외했다면요. 이번에는 정치가 종교와 결탁된 대단히 대한민국 이 지금 헌법에 있어서는 대한민국 정교 분리 국가예요. 정교일치 국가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게 이렇게 이루어졌다? 이거 사실 위헌적인 상황이고요. 국민의힘 위헌정당 해산의 사유에 또 하나가 쌓여있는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끝으로 뭐 짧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권성동 의원 죄질 너무나 무겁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뭐 특검사상 현역 의원 최초로 구속됐다라는 얘기 있는데요. 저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만시지탄이라고 봅니다.
수차례 권성동 의원 얘기하면서 제가 빠지지 않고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단군 이래 최대의 채용비리 사건, 강원랜드 채용비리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때의 몸통은 바로 권성동이었습니다. 그런데 법꾸라지 기술 발휘해가지고 빠져나갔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어림도 없다. 이미 구속이 됐죠. 한 번은 성공했지만 두 번째는 권성동 법망을 빠져나가지 못했습니다. 지난 방송 때 그런 말씀 드렸어요. 옛말에 친구 따라 강남 간다 그런 얘기 있는데 권성동은 친구 윤석열 따라 감방 갔네요. 오랫동안 감방에서 교정시설에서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